내가 여드름 색소 침착 피부일 때 토너, 앰플, 크림 딱 3가지만 쓰라 하면 저는 무조건 얘네를 쓸 거예요. 첫 번째, 상태 아줄렌 수더 토너. 피부에 홍조, 수분감 부족해서 푸석한 피부에 강추드리고 아줄렌 성분 기반의 수분 토너인데 점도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이다 보니까 피부에 발랐을 때 건조함 싹 날리는 묵직한 수분감이 채워지면서 피부 열감도 내려가고 토너만 흡수시켜도 피부 보면 수분광이 반짝 돌 정도거든요. 그래서 이 토너는 내 피부 1등 공신 토너. 두 번째, 파넬 시카마누 구이 세럼. 영상에서 총 10번 넘게 소개가 됐는데 9개월 만에 공병 8병 비우고 이제 말하기도 입 아픈 장벽 재생 앰플. 피부가 붉어졌거나 여드름 흉터가 있거나 여드름 압출 후에 써줄 재생 앰플 찾는다? 저는 무조건 아무따 파넬입니다. 보시다시피 제형이 꾸덕하고 쫀쫀해서 피부에 수분감이랑 보호막 한 겹 싹 씌워주면서 흡수시키면 고급스러운 속광이 나거든요. 피부 컨디션 저하에는 그냥 이 파넬 세럼을 무조건 추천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이 파넬 세럼은 12월 16일 화요일 오후 6시에 마켓을 진행을 하는데 이번 마켓은 1개, 3개, 5개 구성으로 가져왔거든요. 단품도 올영 세일보다 저렴한데 5개 구성이 진짜 대박이니까 이거 제발 기다리세요. 아시겠죠? 세 번째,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 멀티 리페어 크림. 재생장벽 크림 3년 동안 이것만 썼었는데 제 피부에 너무 큰 변화를 가져다 줬던 크림이에요. 제형감이 수분 앰플 한 방울 섞인 듯한 묽게 잘 펴발리는 장벽 크림 제형인데 피부에 딱 바르는 순간에 보습 벽을 만들어주면서 토너 앰플 때 쌓아온 수분을 싸그리 패킹해주는 느낌? 이것도 여드름 피부나 건조함 많이 느껴지는 아픈 피부에 무조건 추천드리는 재생장벽 크림입니다.